시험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총평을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3월 16일 날 여러분들 지난주에 시험 보셨는데요. 문항별로 일단 분석을 해봤습니다. 문항별로 분석을 해가지고요. 이제 1번부터 해서 20번까지 분석을 했는데 출제 분야라는 게 뭐냐면 판례가 나왔는지 헌법 조문이 나왔는지 부속 법령이 나왔는지 그걸 분석한 거고요. 그다음 출제 단원은 저의 기본서 있죠. 정인홍 경찰헌법 기본서에서 어느 단원에서 나왔는지를 표시한 겁니다. 그 다음 이제 기타 쪽은 주로 이제 제가 느끼기에 난이도 정도 있죠. 가르치는 선생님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건 좀 까다로운데 이건 좀 쉬운데 여기에 대한 평가 위주로 기타로 적어봤습니다. 자, 1번 문제를 볼게요. 1번 문제가 지문이 4개 다 판례였어요. 그 헌법 총론 쪽에서 헌법 해석과 합헌적 법률 해석 이야기인데요. 판례 4개 지문인데 정답 지문이 하도 많이 출제된 거라서 요건 좀 쉬웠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수험생들이 그 대개 보면 허수가 아닌 한 기출은 다 분석하고 들어가요. 그래서 기출에 이게 뭐 여기저기 자주 뜨는 지문이 떴다 그러면 아무래도 쉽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쉬운 지문으로 제가 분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번은요. 헌법의 기본 원리에 관한 문제인데요. 제가 가로치고 법치주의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사실 4개의 지문이 다 판례는 맞아요. 4개의 지문 다 판례인데 그 2개의 지문이 법치주의 지문이에요. 그리고 2개의 지문은 법치주의에 관계된 지문은 아니고 헌법의 기본 원리에 관계된 그 어떤 다른 파트, 법치주의 말고 다른 파트 지문인데요. 정답 지문을 포함해서 2개의 지문이 법치주의에서 나왔기 때문에 제가 법치주의라고 표시했고요. 이것도 역시나 정답 지문이 좀 자주 출제되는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쉬운 지문이라고 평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 있잖아요. 3번도 4개 다 판례 지문이에요. 1, 2, 3번 지금 계속 판례만 지금 4개 해가지고 문제가 출제되고 되었거든요. 이것도 이제 판례가 4개의 지문이고요. 신뢰보호 원칙이라고 이제 문제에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단원으로 치면 헌법의 기본 원리와 기본 질서 이쪽에 나온 건데요. 난이도는 그냥 뭐 중간 정도 난이도. 그러니까 뭐 허수 아닌 한 이건 뭐 틀릴 수가 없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뭐 그냥 공부를 좀 충실하게 했다면 그냥 맞출 수 있는 정도, 이 정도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4번 있잖아요. 헌법의 제정과 개정인데요. 이걸 제가 판례 문제로 분류를 했잖아요. 왜냐하면 4개의 지문 중에 3개가 판례입니다. 하나가 헌법 조문이 있었어요.
이렇게 이제 세 개의 지문이 판례고 하나가 헌법 조문이고 그러면 제가 이제 판례 문제로 분류했거든요. 헌법 제정과 개정에서 헌법 개정 절차, 헌법 조문이 좀 잘 떠요. 잘 뜨는데 이번에는 이 문제에서 헌법 조문이 한 개 지문만 뜨고 나머지 세 개는 판례 지문이었는데 이것도 역시나 좀 뭐 무난한 정도랄까요? 중간 정도 난이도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5번 있잖아요. 5번이 기본권 총론에서 기본권 주체가 나왔는데 이것도 좀 중간 정도 난이도로 보입니다. 뭐 4개의 지문 다 이게 판례였고요. 그러니까 1번부터 5번까지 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 한 문제에 4개씩 지문이니까 40개 지문이 있잖아요. 40개 지문에서 19개가 판례입니다. 19개가 판례고요. 헌법 제정과 개정에서 헌법 조문 하나 나왔던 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6번은요. 기본권 충돌 문제가 나왔어요. 이것도 4개 다 판례 지문이 떴고요. 중간 정도 난이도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7번 문제, 기본권 제한화 관계에 대해서 이제 과잉금지 원칙 그게 나왔거든요. 요것도 4개 다 판례 지문입니다. 4개 다 판례 지문이고요. 중간 정도 난이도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8번 있잖아요. 8번. 8번이 그 부작위에 대한 문제를 물어봤어요. 부작위에 대한 문제를 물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위헌이냐 합헌이냐 요것도 물어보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자기 의무가 있냐 없냐 요쪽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지문이 좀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위헌이다 합헌이다 위주로 나온 것보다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서 약간 지엽적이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 자기 의무가 있냐 없냐 이걸 물어보면 아무래도 좀 위헌 합헌이다 물어본 거에 비해서는 약간 지엽적이에요. 그래서 약간 어려운 문제로 써요. 어려운 문제로 제가 분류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4개 지문이 다 판례인데요. 부작위에 관한 지문인데 한 개의 지문은 재산권에 관한 판례였어요. 한 개의 지문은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에 대한 판례고요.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의 지문이 이게 인간의 존엄과 같이 내용 중에 인격권 명예 있죠. 그거랑 관련된 판례가 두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단원 분류를 할 때 재산권 지문도 판례가 섞여 있고 재산권 그 지문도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정보 자기결정권 지문도 섞여 있지만 이게 이제 두 개의 지문이 이게 정답 지문 포함해서 두 개의 지문이 인격권 그 명예 그거랑 관계된 거라서 인간의 존엄과 가치로 단원을 분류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9번 문제 행복추구권 중에서 일반적 행동자유권이 나왔어요. 이것도 4개 다, 이게 4개 다 판례 지문인데요. 여기서 이제 위헌합헌의 문제가 아니라 지문이 이걸 제한하냐 아니냐 이런 지문들이 막 나온 거예요. 그렇다면 아무래도 위헌합헌 결론 물어본 것보다는 약간 지엽적이다. 그래서 약간 어려운 문제로 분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번 문제, 10번 문제에서요. 평등권인데요. 평등권인데 최신 판례가 지문에 떴어요. 여기서 이제 최신 판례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신 판례는 작년에 제 기본서에 수록되지 않은 것, 최신판 기본서에 수록되지 않은 거 이유를 최신 판례로 치거든요. 최신 판례다 그래서 막 2, 3년치를 갖다 최신 판례로 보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한 1년 정도를, 한 1년도 안 되는 한 10개월 정도를 최신 판례로 보는데 그중에 지문이 떴더라고요. 근데 뭐 그 지문 자체가 뭐 최신 판례 중에서도 나올 게 어느 정도 예상된 지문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느끼지는 않았을 거다. 그래서 중간 정도 난이도로 봤습니다. 지금 6번부터 10번까지 하면 또 5개 문제니까 20개 지문이잖아요. 20개 지문이 다 판례입니다. 아예 딴 게 안 나오고 판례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1번부터 해서요. 11번이 신체의 자유가 나왔거든요. 신체의 자유가 나왔는데 정답 지문이 기출에 자주 뜨던 게 떴어요. 물론 4개 다 판례 지문이고요. 판례 문제입니다. 4개 지문이 전부 다. 그래서 좀 쉽지 않을까. 뭐 허수 아닌한 기출 분석을 했는데 기출이 여러 번 나온 지문이 바로 정답 지문이 있어가지고 쉽게 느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2번 있잖아요. 12번. 직업의 자유가 나왔는데 이것도 4개의 지문 다 판례가 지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판례 문제 4개 지문으로 그냥 판례가 나온 거고요. 그리고 중간 정도 난이도 정도 돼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13번이 표현의 자유인데요. 표현의 자유인데 요것도 4개 다 판례 지문이 떴어요. 그리고 난이도는 중간 정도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14번이 집회의 자유인데요. 집회의 자유인데 여기서 이제 그 함정 지문이 있어요. 정답 지문은 아닌데 적절한 걸 골라라 하는 문제였거든요. 4개 다 판례 지문인데 요게 언뜻 보면 그냥 손이 가게 그 매력적인 오답이라나요? 약간 함정 지문이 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이건 좀 함정 지문이 섞여서 지엽적이다. 그래서 약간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난이도를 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5번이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가 나왔는데 여기는 정답 지문이 함정 지문이에요. 적절하지 않은 걸 골라라는데 정답 지문이 언뜻 보면 옳은 지문처럼 착각할 수 있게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실수하는 분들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약간 어려운 지문을 했고요. 자, 11번부터 15번까지 5개 문제니까 이것도 그러면 총 20개 지문이잖아요. 20개 지문이 전부 다 판례입니다. 이번 시험이 이렇게 판례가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이따 종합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 텐데요. 여하튼 판례가 계속 이렇게 판례로만 문제가 4개 지문 다해서 나온 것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16번부터 해서 20번까지인데요. 16번이 제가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로 분류를 했는데 개인정보 자기결정권 문제였어요. 물론 이제 제 기본서에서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단원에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제 기본서를 기준으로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다고 했는데요. 4개 지문 다 개인정보 자기결정권 관련된 지문이었고요. 난이도는 한 중간 정도로 보였습니다. 난이도는 중간 정도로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17번이요. 그 양심의 자유 문제인데 박스형 문제예요. 박스형으로 이제 4개 지문이 전부 다 그 판례 문제였어요. 근데 이제 박스형 문제가 나오면 이게 아무래도 그냥 박스 없이 1, 2, 3, 4 중에 적절한 거 골라라, 적절하지 않은 거 골라라. 여기에 비해서는 좀 더 어려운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박스형 문제라서 약간 어렵게 느끼신 분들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뭐 4개 지문 자체가 뭐 좀 지엽적이거나 그런 지문이 있었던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18번 있잖아요. 18번은 재산권 문제가 나왔어요. 뭐 재산권 파트 여러분들이 좀 기본권 파트 중에 좀 어려워하는 그런 파트이기도 한데요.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중간 정도 난이도로 나왔고요. 이것도 역시나 4개의 지문이 다 판례 지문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9번 문제를 딱 보면요. 19번 문제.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이 나왔어요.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이 나왔는데요. 요걸 제가 부속 법령으로 분류했잖아요. 그런데요. 부속 법령으로 분류했는데 4개 지문 중에서요. 한 개가 부속 법령이었어요. 범죄 피해자 보호법 조문이고요. 한 개는 헌정사 지문이 나왔어요. 헌정사 지문이 한 개가 나왔고요. 그리고 판례가 2개 지문이에요. 근데 판례가 2개 지문인데 제가 판례 문제로 분류를 안 하고 부속 법령 문제로 이걸 분류를 한 이유가 뭐냐면 정답 지문이 부속 법령 지문이었어요. 그래서 이건 부속 법령 문제로 제가 분류를 했는데요. 난이도 자체는 그냥 뭐 좀 무난하게 나왔다. 뭐 중간 정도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번이 국민의 의무가 나왔는데 이것도 4개가 다 판례 지문입니다. 중간 정도 난이도로 나왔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막 뭐 헌법 조문이 섞여 있고 막 판례하고 부속법령 헌정사가 섞여 있는데 이걸 갖다가 왜 판례 문제로 분류했고 왜 부속법령으로 분류했냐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분류 기준이거든요. 분류 기준인데 그 분류 기준 자체는 제가 어떻게 분류했냐. 4개의 지문 중에 3개가 속하면 그 분야로 했어요. 그러니까 헌법 조문 하나에다가 판례 3개다. 그러면 판례 지문 이렇게 판례 문제 이렇게 분류를 한 거고요. 4개의 지문 중 3개가 섞여 있지 않은 아까 그 19번 문제 같은 경우 있죠. 그때는 정답 지문이 섞여 있는 걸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렇게 분류를 했고요. 자, 이제 종합을 해서 봤어요. 종합을 해서 보면 헌법 조문, 그 다음에 부속법령, 판례, 그 다음에 기타가 이제 헌정사나 학자들 이론이거든요. 헌정사나 학자들 이론인데요. 헌법 총론에서 판례 문제가 2개가 나왔어요. 헌법 조문에서 판례 문제가 2개가 나왔고요. 헌법 총론에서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 헌법이다. 그래서 이게 이제 헌정사라든지 뭐 국적법 그런 내용이거든요. 이쪽에서 나온 게 없습니다. 이쪽에서 나온 게 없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원리와 기본 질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법치주의라든지 경제 질서라든지 문화국가 원리라든지 이런 것들 쭉 나오잖아요. 헌법 전문 포함해서 이런 것들에서 판례 문제가 2개가 떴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본권 총론이 있죠. 기본권 총론 쪽에서 판례 문제가 3개가 떴고요. 그 다음에 인간의 존엄과 가치가 한 문제, 행복주권이 한 문제, 판례 문제가 떴습니다. 물론 아까 인간의 존엄과 가치 그 문제 같은 경우는 부작위를 묻는 거였는데 2개가 정답지문 포함해서 인간의 존엄 가치 관련된 판례였기 때문에 인간의 존엄 가치 분류했고요. 일반적 행동자유권 문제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2개 하나인데 2개 다 판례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평등권에서도 한 개의 문제가 판례 문제가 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유권적 기본권이 8개나 떴어요. 굉장히 많이 떴습니다. 생존권적 기본권이 문제가 안 뜬 게 상당히 좀 특이했어요. 생존권적 문제가 이제 한두 문제는 나오거든요. 근데 안 나왔고요. 청구권적 기본권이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 기본제도와 참정권적 기본권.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경찰헌법에서 좀 많이 어려워하는 파트이긴 합니다. 이쪽이. 뭐 정당제도라든지 선거제도라든지 직업공무원제도라든지 뭐 지방자치제도 이쪽 관련된 단원인데 한 문제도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민의 기본 의무에서 판례 문제가 한 문제 떴고요.
그래서 판례 문제가 19개가 떴습니다. 판례 문제가 19개가 떴습니다. 부속법령 문제가 한 문제가 떴는데요. 지문 단위로 보잖아요. 지문 단위로 본다면요. 여기서 지문 단위로 본다면 헌법 조문이 있죠. 아까 헌법 조문이 한 개의 지문이 있었던 거 기억납니다. 부속법령이 아까 정답 지문이 하나 있어서 부속법령 지문으로 이게 문제로 분류한 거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헌정사가 기타에서 한 개의 지문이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20문제잖아요. 20문제 같은 지금 이게 우리가 지금 20번까지 문제니까요. 이게 총 한다면 80개 지문이잖아요. 80개 지문 중에서 3개 빼고 77개 지문이 판례가 나왔어요. 거의 이번 시험은 판례 싸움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른 어떤 작년이나 재작년 시험 문제도 비슷한 경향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판례 비중이 좀 높았다 이번 시험이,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총평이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이야기를 딱 해보면요. 출제 경향은 20개 문제 중 부속법령 문제 1개가 떴고 판례 문제 19개가 떴는데, 이걸 이제 지문으로 보니까요. 헌법 조문 지문 하나, 부속법령 지문 하나, 헌정사 지문 하나, 나머지 77개 지문이 판례가 떠버린 거예요. 거의 판례 위주로 갔고요. 진짜 여러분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거, 학자들 이론은 거의 출제가 되지 않아요. 학자들 이론은 거의 출제가 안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전 참 안타까워 죽겠어요. 우리 경찰 수험생들이 왜 그 학자들 이야기를 하는지. 우리 헌법 공부하다 보면 진짜 유명한 학자들 많거든요. 뭐 칼 슈미트 이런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루돌프 스멘트 이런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게오르그 엘리네크 이런 분도 있고요. 엘리네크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에요. 한스 켈젠 이런 분들도 있고요. 이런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CES, 뭐 CAS라는 프랑스 그 사람도 굉장히 유명하고요. 기타 등등 유명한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 출제가 안 돼요. 안 돼. 근데 이걸 왜 하냐 이거예요. 이걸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진짜 제 생각에는 반성하셔야 돼요. 안 나오는 걸 왜 가르치냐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극단적으로 이런 건 최소한만 언급했어요. 최소한만. 어떤 이 판례를 갖다가 개념을 이해할 때 필요한 만큼만 약간만 이야기하고 이걸 최소화 시켰거든요. 이게 최근에 기출 경향이 우리 경찰뿐만 아니라 이건 객관식 헌법, 대한민국에서 시행되고 있는 헌법에 최근 경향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듀윌에서 경찰 헌법 강의 시작하면서부터 요쪽 진짜 극소로 줄여가지고 수업을 진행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고요. 난이도 궁금하실 텐데요. 전반적으로 중간 정도 난이도로 보입니다. 중간 정도 난이도로 보이는데요. 작년 3월에 시행된 1차 시험보다는 살짝 어렵다는 느낌도 들어요. 근데 작년 2차 있잖아요. 2차 보다는 살짝 쉽다는 느낌 들어요. 전반적인 난이도는 중간 정도 난이도로 보이고요. 중간 정도의 난이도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 것이냐 이건데요. 뭐 이게 제일 중요하죠. 뭐 잘 보신 분들이야 이번에 합격하고 나가시면 되지만 이제 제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학자들의 이론 최근에 출제가 안 돼요. 이게 학자들의 이론이요. 이런 분들 지금 안 나오잖아요. 이걸 왜 하냐 이거예요. 저는 참 그래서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거든요. 특히 그 개강 초에 앞부분 진도 나갈 때 선생님 이런 것들 전부 다 책에도 없고 수업에도 안 다룬데 그래도 되냐고요? 최근 시험 경향이 그래서 그런 겁니다. 최근 시험 경향이 그래서 굳이 이걸 다뤄가지고 학생들한테 너무 비효율적으로 돌아가게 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학자들의 이론을 아주 극단적으로 최소화시켰어요. 판례하고 조문 위주로 제가 가르쳤거든요. 물론 이제 조문에는 헌법 조문도 있고 부속 조문도 있는데 특히 판례 설명에 제가 공을 많이 들였죠. 그러니까 이 판례 키워드 이거다, 이거 외워라 이렇게 수업을 절대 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판례마다 사연이 있고 그 판례마다 논리가 있어요. 그걸 갖다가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이해를 시키고, 그 알아들고 나면 이제 기억하는 건 쉽거든요. 이거 이래 이래 해가지고 이렇게 위헌 났던 거고 이거 제한이었고 아니었고 이렇게 그렇게 지도한 것이 실제 시험 경향하고 일치해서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하셨는데요. 앞으로도 저는 이 지도 경향, 그러니까 제가 수업을 하고 강의를 한 이 경향 그대로 가져갈 거예요. 선생의 역할이 뭐냐라고 했을 때요. 좀 안 나올 걸 쳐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불안 심리가 있어요. 불안 심리. 불안 심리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나오면 어쩌지, 이것이 나오면 어쩔지 하면서 양을 막 늘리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거의 안 나오는 걸 가르쳐 가지고 학생들의 그 불안감을 갖다가 더 증폭시키는 건 선생으로서 할 도리는 아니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수업을 쭉 여기에 맞춰서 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런 걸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지금 출제 경향의 난이도 있잖아요. 출제 경향의 어떤 난이도가 어떻게 될 거냐라고 했을 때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인데요. 제가 강사 생활을 좀 오래 했잖아요. 노량진에서 오래 했는데요. 어느 시험이든지요. 처음에 헌법이 도입되면 난이도가 좀 쉽게 나와요. 그러다가 쉬워졌다 어려워졌다 쉬워졌다 어려워졌다 이렇게 쭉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래서 반복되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우상향입니다. 난이도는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앞에서 작년 1차보다는 어려워졌어요. 작년 2차보다는 쉬워졌어요. 그래서 어려워졌다 쉬워졌다를 반복하면서 점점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올해 2차는 어떻게 생각하고 대비하는 게 맞냐? 올해 2차는요. 올해 2차는 올해 1차보다는 좀 어려울 걸 대비하고 시험 공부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2차 거리는 언제부터 시작하냐? 이것도 자주 물어보시던데요. 올해 2차 거리는요. 4월 중순부터 해서 기출 OX 특강부터 시작할 테니까요. 재도전 하시는 분들은 함께 가시고요. 그리고 시험 잘 보신 분들은 면접하고 체력 잘 보셔가지고 최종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총평 마치겠습니다.
에듀윌.